자, 네, 한번 드릴까요? 자, 둘, 셋.
마이크 괜찮을까요?
아, 여러분들 잘 들리나요?
The audio is bad라고.
네, 어, 이건 들리나요? 아, 들린다고 합니다.
안 돼, 안 들립니다. 안 들립니다. 안 들립니다.
아, 둘, 셋. 안녕하세요, 골차일드. 대성공을 해가지고 네. 이렇게 깜짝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또 이번에 음악 방송이 많이 안 하잖아요. 그래서 팬분들께서 많이 아쉬워하실까봐 저희가 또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는데요.
어, 괜찮아졌다고 하시는데? 괜찮아졌대요? 어, 지금 잘 들리.
하겠습니다. 둘, 셋. 안녕하세요, 골차일드입니다.
비둘기. 어, 그거는 비둘기 아니에요?
자, 들리시나요, 여러분들?
Do you hear me?
Do you hear me? 자, 그럼 다시 한번 인사를 좀 빠르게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!
자, 둘, 셋.
안녕하세요, 골든차일드입니다.
안녕하세요, 골든차일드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재열이 형이 또 실제 상황 고 아우 내가 보다가 약간 눈물이 살짝 찔끔 났네요. 저도.
근데 다 끊겼는데 화면이?
화면이 끊겼다고요?
화면이 멈췄어요.
네, 그러면 일단 제가 말로써 일단 진행을 한번, 그러니까 voice only로.
자, 그러면은 네. 자,
자, 여기까지 키워드는 일단은 잠시만 멈추고.
이제 여러분 좀 잘 보이시나요?
음, 뭔가 네.
딱히 뭔 없었어요.
재현.
일단 어, 저희 스태프분들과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약간 조금이나마 선물이 되고 싶고 어, 여러분들에게 좀 스페셜한 어떤 선물을 드리고 싶은 마음만 조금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
네.
오늘 다음부터는 조금 더 원활한 소통을 할 수 있게끔 네, 다 세팅을 해놓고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그죠? 네. 남은 활동 다치지 않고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골든차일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